스윙이 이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면 넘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선이 만들어져서 샤프트가 이 방향으로 올라가져 있을 거예요.
예.
그럼 똑같이 이제 내려와서 맞고 나서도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쪽이 돼서 자, 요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안녕하세요, 신병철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음, 잘못된 궤도로 연습 스윙하고 스윙을 조금 잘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자, 그거에 대한 걸 조금 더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통 어, 제 레슨 했던 걸 계속 보시면 그 어드레스 했을 때 요 샤프트 선에 연장된 선으로 요 헤드가 계속 요런 식으로 자꾸 다녀야 된다는 얘기를 좀 했을 거예요.
네.
어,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자 보세요. 백스윙이 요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면 넘어갔을 때 이런 식으로 선이 만들어져서 샤프트가 요 방향으로 올라가져 있을 거예요.
예.
그럼 똑같이 이제 내려와서 맞고 나서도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쪽이 돼서 자, 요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거에서 이제 넘어오는 거에서 이제 많이 문제가 생기는데, 뭐냐면 흔히들 이제 엘 투 엘 스윙을 많이 연습을 하시잖아요.
네.
빈 스윙 하실 때도 이제 이렇게 L 해서 이렇게 엘 투 엘 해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죠? 어. 요걸 많이 하시는데, 여기서 제일 많이 나오는 실수는 뭐냐면 여기 앞에서 앞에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서 어, 이걸 자꾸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는 회전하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 몸이 회전하기 때문에 여기 앞에서 이게 아니라 얘가 움직여지면 이 상태에서 몸이 돌면 자, 헤드가 요렇게 안으로 들어갔다가, 그죠? 다시 돌아오면 맞고 돌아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헤드가. 근데 연습하시는 거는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해요. 헤드를 자꾸 여기다가 이렇게 연습해요. 이게 아니라 요 방향이에요. 여기서 보세요. 자, 이 방향인데 계속 대부분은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세요. 그죠? 자, 여기서 넘어오는 게 샤프트가 넘어오면 이, 이쪽 방향이라 했죠.
네.
그러면 스윙을 하고 L, L자가 넘어가는 것도 요 방향으로 좀 뒤를 향, 헤드가 좀 뒤를 보고 이렇게 L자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대부분은 자꾸 앞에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제가 이제 몇몇 이제 레슨 할 때 그거 연습하는 걸 보고 이제 그거를 지적을 해드린 분이 몇 명 계시는데, 그래서 이제 엘 투 엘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그 헤드가 움직이는 방향이 어디로 가는지, 이쪽인지 이쪽인지. 그래서 지금 화면 보여요? 옆모습? 잘 안 보이죠?
네, 희미해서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자, 카메라에서 찍히는 걸로 보시면 백스윙 갔다가 와서 치고 요 헤드가 넘어오는 게 이쪽. 그래서 거기서 보시면 어깨를 기준으로 살짝 아래쪽에 있을 거예요. 자, 여기랑 어깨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랑 어, 요거를 저는 조금 추천하지는 않아요. 위로 올라오는 거. 그래서 조금 넘어올 때 뭐 연습장에서 이제 화면 같은 거 보고 하시는 분들이면 스윙 영상을 보면서 체크하실 때 치고 나서 이 채가 내 어깨보다 안쪽으로 여기 뒤쪽에 요쪽 라인에서 넘어오는 연습을 자꾸 해주시면 훨씬 더 이제 스윙 궤도가 좀 더 일정하게 움직여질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엘투엘을 너무 이렇게 헤드 이렇게 엘투엘 만들어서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들려요. 그리고 뭔가 또 피니쉬를 또 해야 된다 생각하고 하니까 자꾸 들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아니라 이쪽 방향이에요. 그래서 요 연습을 자꾸 해주죠. 그래서 제가 조금 잘못되는 동작이랑 이제 제대로 연습했을 때 넘어오는 걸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자꾸 피니쉬를 내가 만들고 들려고 하고 위로 들었을 때 넘어오는 궤도랑 하나, 자꾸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또 하나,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네.
요거랑 이 궤도 그대로, 이 궤도 그대로 돌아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또 마지막 이쪽 방향, 이거랑 이거랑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연습하실 때 굳이 막 처음부터 공을 막 치지 마시고 내가 좀 거꾸로 잡으셔도 돼요. 한 손, 왼손으로 이렇게 잡으시고 백스윙 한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 돌아오면서 쭉 같이 돌아서 얘가 자, 이 연습을 자꾸 해주세요. 또 이거예요. 근데 자꾸 릴리즈하고 하면 이제 자꾸 이렇게 감길 거고, 또 피니시 하려고 들어 올리면 이렇게 이쪽이 아니고 내가 가는 방향 그대로. 그래서 살짝 그 안쪽으로 이렇게 원이 만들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앞에서 이 원이 아니라 조금 이쪽에서 이렇게 좀 안으로 들어가는 원이 만들어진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원이 이쪽으로 백스윙 왔다가 돌아오고 넘어가는 거는 안으로 넘어가서 이쪽에서 넘어온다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엘 투 엘도 조금 올바른 방향으로 연습을 조금 해주시면 이제 항상 일정한 궤도로 좀 연습을 하기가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연습을 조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